드리는 곡인데, 그죠? 곡을 하도 안 내가지고, 그죠? 많이 답답. <laughs> 네, 죄송합니다. 하도 안 내서 답답하셨을 수 있어요. 근데 이 곡부터 이번에 곧 한두 달 내로 나오게 될 EP 앨범도 제가 직접 모든 곡에 뭐 작사도 하고 작곡도 하고 참여를 하는 것을 목표로 했었어가지고 처음에 이제 기반을 조금 다지는데 시간이 좀 걸렸거든요. 그러다가 곧 아마 11월 초에 나오게 될 텐데 신곡 타이틀을 이제 정하고 이 곡으로 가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게 됐거든요. 근데 그 곡의 제목이 시인이라는 곡입니다. 독특하죠, 진짜. 시인이 부르는 시인이라 괜찮은 것 같아요. 물론 그걸 생각하고 한 건 아닌데 이 곡을 이제 처음 만나게 된 게 제가 같이 작업하는 그 타이비언이라는 팀이 있거든요. 여기 오늘 또 오셨는데 우리 현우 이사님께서 좋은 곡을 이렇게 추천해 주셔가지고 이사님 혹시 어딘가 앉아 계시겠죠? 제가 진짜 늘 감사하는 마음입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 박수 한번 주실까요, 여러분? 이번에 준비하는 저는 이 앨범을 다 같이 해주시는 분들이시고 무엇보다 이 시인이라는 곡에 또 큰 힘을 실어주시는 분이신데 시인이라는 곡을 이렇게 그래서 잘 준비해가지고 곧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곡이 진짜 좋거든요, 여러분. 아니 진짜 잠깐만요. 근데 이런 생각 할 수 있어요. 아니 지곡인데 좋다고 하지 그러면 싫다고 할 거야? 할 수 있는 분들이 여기 계실 겁니다. 없다고 하시지만 계실 거예요. 근데 동현이 팬분도 다들 좋으실 거예요. 진짜로. 노래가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얼른 들려드리고자 했는데 여기서 들려드리게 되네요. 여러분 시인 들려드리겠습니다.